한류스타 김현중, 우리나라 최고의 미녀스타 김태희, 이분들이 취미가 바로 이거랍니다. 취미를 즐기러 갔다가 이분들을 혹시 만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애니메이션 니모를 실제로 볼 수 있는 고소한 식구가 엄선한 여름휴가지 십이 위. 바다를 사랑하는 다이버라면 평생 한 번은 꼭 가보고 싶은 장소죠. 전 세계 다이버들이 가장 많이 찾는 다이빙 포인트, 바로 팔라우입니다. 남태평양에 위치한 팔라우는 거제도 크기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나라인데요. 해저에서도 최고 육십 미터까지 시야를 확보할 수 있어 스킨스쿠버 다이버에겐 신들의 바다 정원으로 불린답니다. 팔라우에서 가장 손꼽히는 다이빙 포인트는 블루 코너, 블루홀, 쉽게 말해 심해에 거대한 구멍이 난 걸 블루홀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 팔라우는 이, 삼월이면 세계에서 다이버들이 몰려들어 호텔방이 동날 정도입니다. 하지만 블루홀은 그 매력만큼이나 전 세계 천여 명의 다이버들이 블루홀에서 목숨을 잃어서요, 다이버들의 무덤이라고 불리는데요. 다이버들이 어떤 이유에 의해 사망에 이르렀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바가 없답니다. 잠수병 걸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그 원인은 아직 잘 모른대요. 갑자기 뭔가 확 끌어당겨서.
아, 그렇게 해서 죽어요?
예, 그렇게 죽은 사람도 있더라고요.